그룹 2NE1이 미국 초대형 음악축제에서 재결합, 현지 매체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16일 코첼라 메인 무대에서 2NE1이 7년 만에 깜짝 완전체 퍼포먼스를 꾸몄습니다. CL의 솔로 공연 이후 박봄, 산다라박, 공민지가 관객들의 함성 속에 등장한 것인데요. 유튜브 생중계 화면에는 2NE1의 무대에 놀란 팬들의 얼굴도 잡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2NE1은 이날 내가 제일 잘나가를 선곡, 무대를 여유롭게 즐겼고 팬들과 함께 뛰어놀았습니다. 관계자에 따르면 2NE1 무대는 CL이 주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CL은 코첼라 무대를 제안받고 무대가 그립다는 멤버들의 말을 떠올린 것인데요. 최근 몇 년 동안 2NE1은 정기적인 모임을 갖고 친목을 도모해 온 바. CL 또한 의미 있는 무대가 될 것이란 생각에 완전체를 이끌어냈습니다. 참고로 이들의 마지막 무대는 2015년 마마였습니다. CL의 소속사 베리체리는 무대 구성뿐만 아니라 스타일링까지 디렉팅하며 코첼라 무대에서 2NE1의 전성기 모습을 그대로 구현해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외신들도 2NE1의 재결합을 조명했습니다. NME는 K-팝 아이콘 2NE1이 6년 공백 끝에 무대에서 재결합했다고 영상을 함께 기사에 담았습니다. YG 엔터테인먼트와의 결별, 그리고 팀 해체 과정도 수록했습니다. 버라이어티는 2NE1 멤버들은 한 곡만 불렀지만 그룹과 팬 모두에게 감동적인 재회였다. 4명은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생중계하는 코첼라 카메라를 응시하며 세트를 마쳤고 극적으로 무대를 빠져나왔다고 전했습니다. 롤링스톤은 CL을 헤드라이너 중 하나로 세운 88라이징은 2NE1 재결합에 대한 힌트를 던지기도 했다면서 박봄과 산다라박이 미국에 머물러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들은 K-팝의 새로운 사운드와 실험적 패션을 내놓았던 선구자였다. 2012년 K-팝 걸그룹 최초로 월드 투어에 나섰다. 마지막 앨범인 크러쉬는 롤링스톤의 2014년 베스트 팝 앨범 20개 중 하나로 선정됐다고 소개했습니다. 한편 2NE1은 7년간 걸그룹 최고의 인기를 누리다 2016년 해체돼 팬들에게 충격을 줬는데요. 그러나 해체로부터 5년 후 CL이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2NE1의 해체와 관련해 미디어 보도를 통해 알았다는 공민지의 발언과 관련된 질문에 나 역시도 당시 기사를 보고 우리 팀의 해체 소식을 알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후 박봄이 본인의 SNS에 이에 동의하는 듯한 뉘앙스의 게시글을 남기면서 YG와 양현석을 향한 비판 여론이 일어난 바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번 2NE1 완전체 무대에
눈물 난다. 해체할 때 너무 슬펐음.
너무 멋있고 지금 들어도 노래가 너무 좋다.
와, 소름 돋는다. 진짜 멋있다.
CL이 큰일 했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